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자, 혁신당 그리고 진보당도 김병기의 거취를 결단하고 압박하고 있다. 책임감을 보여라 라고 지금 공격하고 있습니다. 아, 조국 혁신당 그리고 진보당 마저도 김병기를 옹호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게 묘한 건데요. 사실 김병기 뒤에는 이재명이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국 혁신당이 지금 김병기를 잘됐다라고 소위 그냥 때리고 있는 겁니다. 조국혁신당은 이십팔 일 각종 비의혹에 휩싸인 더블당 김병기 원내대표를 향해서 지도부다운 책임감을 보여야 한다라면서 거취 결단을 압박한 바 있죠. 혁신당 박병언 대변인은 논평을 내고 김 원내대표에 대해서 최근 여러 의혹이 제기되고 있다라고 하면서 거취 결단을 촉구한 바 있습니다. 혁신당은 말이죠, 사안의 엄중함에 부합하려는 그런 사려 깊은 행보를 보여줘야 할 때다. 막중한 임무가 부여된 여당 지도부의 한 명으로서 책임과 지혜를 보여주길 기대한다 라는 논평을 냈습니다. 범여권이라고 할 수 있는 진보당도 김병기에게 사퇴할 것을 촉구했는데요. 진보당 이미선 대변인은 서면 브리핑을 통해서 김병기의 배우자가 동작구 의회 부의장의 업무 추진비를 사적으로 사용했다는 의혹은 중대한 범죄 의혹이라면서 가볍게 볼 수 없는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증거와 정황이 이어지는데도 제보자와 전직 보좌관을 공격하며 본질을 흐리는 태도는 더욱 납득하기 어렵다. 김병기는 즉각 사퇴하고 국민 앞에 사죄하며 수사에 성실히 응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범여권이라고 하는 조국 혁신당과 진보당마저도 김병기를 그야말로 가격하고 있는 겁니다. 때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김병기가 이렇게 왜 버티느냐? 이게 만약에 말이죠, 아, 다른 사람 같았으면 버티기가 좀 어려웠을 거예요. 그런데 이재명이 뒤에 있기 때문에, 사실 이재명의 아, 전위부대 역할, 이재명의 호위부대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아, 버티는 것인데요. 아, 예를 들어서 아, 박지원 같은 자가 조용하지 않습니까? 다른 때 같았으면 박지원이 먼저 나서서 그 설치는 그 인격에 말이죠, 벌써 김병기 물러나라 라고 했을 텐데 지금 살살 눈치를 보고 있는 거죠. 아, 지금 김병기를 공격하면 이게 쓰리쿠션으로 이재명을 공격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섣부르게 나서지 않는 겁니다.
아, 정청래도 말이죠. 아, 지금 심각하게 지켜보고 있다라는 말을 할 뿐, 아, 지금 김병기에 대해서 거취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 국민의힘에서 아, 김병기의 의원직 사퇴까지 얘기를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당 내에서도 아직 정식적인 그런 어떤 사퇴 요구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 이재명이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혜훈을 아닌 밤중에 홍두깨라고 갑자기 기획예산처 장관에 지명하는 이런 아주 가공할 행동을 했는데요. 이거를 두고 너무나 많은 지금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도 그럴 것이, 어, 이거 뭐지? 아마 처음 이 얘기를 들었을 때 사람들은 이거 뭐지? 어떤 사람들은 이게 이재명하고 이혜훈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 아, 그런 생각이 먼저 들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제가 아, 지금 성호 스님으로부터 아, 전화가 왔는데, 요 이혜훈이가 말이죠. 여러분 이정미라고 있죠? 이정미 헌법재판관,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을 파면한다 라고 했던 그 여자 헌법재판관, 그리고 바쁘다면서 아, 그 머리에 롤을 말고 나왔던 그 쇼했던 그 이정미, 지금 잊혀졌습니다만은 그 여자하고 요 이혜훈이하고 사촌지간이라는 거예요. 얼굴이 더 납작하잖아요. 얼굴 떠올려 보세요. 다 넓적하잖아 얼굴이. 그래서 사촌지간이라는 거야. 아, 이정미 그야말로 아, 좌파에 가깝다고 봐야 되겠죠? 아, 그런데 아, 이혜훈 여기도 이 좌파 디엔에이가 있는 게 아니냐. 저번에도 박근혜 대통령 탄핵할 때 앞장섰다는 거죠? 아, 이 이혜훈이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볼 때 이혜훈은 이 사실상 위장 우파가 아니었느냐. 서초에서 삼선을 했거든요. 야, 이거 꿀 빠른 거죠. 꿀 빨았어. 그러니까 이게 유승민계인데 그 뭐 경제학을 공부해가지고 여자치고는 드물게 이제 경제 전문가다. 그거를 이용해서 굉장히 그 꿀을 빨아왔던 여잔데, 그 이후에 이제 험지로 가야 되고 뭐 어쩌고 하다 보면서 아, 어, 저번에 윤석열 대통령을 도와주긴 했지만 그 이후에 아, 보직을 받지 못했고, 아, 그 다음에 국회의원에 출마했지만 아, 떨어졌고 뭐 그랬는데 이제 아, 양지가 그리웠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이혜훈 입장에서는 어차피 뭐 여기나 저기나 장관시켜준다는데 하면 그만이지. 아, 어차피 이념도 없고 논조도 없고 아, 의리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 여자니까. 그리고 경제 실력이 있는지도 상당히 저는 의문입니다. 아, 상당히 의문이에요. 거기나 윤희숙이나 다 아주 그 뭐랄까요. 참 이 여자들 말이죠. 여자들이 정치한다는 거 이거 상당히 우리나라는 지금까지는 말이죠. 별로 그렇게 플러스가 되지 못했어요. 자, 그런데 어쨌든 간에 아, 지금 아, 이재명은 여기다가 지금 아, 이 기획예산처 장관을 주겠다고 그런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꼼수다라는 얘기가 나오는 건데, 자, 이거 뭐 꼼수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이걸 갖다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기는 어려워요. 근데 이 꼼수가 무엇을 위한 것이냐, 그러면 꼼수라고 하는 건 아, 뒤에 숨은 수가 있는 거 아닙니까? 본래 목적이 있는 거 아닙니까? 바로 김병기다. 아, 김병기 구하기다. 아, 김병기를 구하려고 아, 지금 이혜훈을 갖다 불쏘시개로 이용한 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국면 전환용이죠. 근데 그것만 가지고 과연 김병기를 구하려고 그렇게까지? 다른 꼼수가 또 있다. 그 꼼수가 지금 아주 놀랄만한 얘기가 나왔습니다. 조경태를 해수부 장관을 시키려고 한다. 아, 조경태를 빼가려고 한다 그런 거죠. 아, 조경태는 어차피 우리 편 아니죠, 그 자식? 그거 완전히 그 뭐, 어, 저, 저 민주당 뭐 세작 아닙니까, 그거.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대통령을 뭐 탄핵시켜야 된다고 가장 앞장섰던 자가 그 조경태 아닙니까? 그리고 조경태가 원래 그 민주당에서 왔던 자 아닙니까, 그 자가. 그 조경태 요자에게 해수부 장관을 맡기려고 한다는 얘기가 지금 돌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위한 빌드업이다. 아, 빌드업이라는 건, 아, 그 미리미리 이 지금 복선을 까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근데 더 놀라운 얘기가 있습니다. 놀라지 마십시오. 강신업티비에서만 들을 수 있는 얘기입니다. 홍준표 국무총리설이 있다는 겁니다. 아, 이거는 말이죠. 홍준표가 국무총리 하려고 그 난리 떨었던 거 아닙니까? 지금도 말이죠. 국힘을 해산해야 된다. 계속 입만 열면 국힘 해산을 얘기하는 게 홍준표 아닙니까? 홍준표가 왜 그러겠습니까? 박지원한테 배웠죠? 박지원이가 어떻게 했습니까? 계속 문모닝 하다가 문재인이가 당선되니까 그냥 문재인 빨아줬죠. 그랬더니 국정원장 했죠. 홍준표도 그걸 알고 있단 말이야, 이 인간 말이죠. 아, 그래서 이재명 밑에 가서 국무총리를 하려고 한다. 어, 근데, 근데 국무총리 지금 김민석이 있는데요? 아, 김민석이 서울시장으로 빠진다는 얘기죠, 지금. 그런 식으로 이제 변동이 오니까 어차피 국무총리 그렇게 오래 안 시켜요. 뭐 시켜봤자 일 년 정도 시키고 이제 뭐 그러는 건데 이번에 빠질 가능성도 있어요. 그 자리를 지금 치고 들어가려고 한다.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아, 좀 기다리면 아, 오 년 내에 아, 이재명이 이제 오 년 간다고 이제 제대로 얘기하겠죠. 아, 그러나 뭐 보장은 없습니다만은 국무총리를 노리고 계속해서 홍준표가 저렇게 얘기를 하는 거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야, 그러면 홍준표 국무총리를 위한 빌드업인가요? 이렇게 한번 떠보는 건가요? 아, 이혜훈을 딱 한번 시켜가지고서 아, 떠봤다가 이혜훈이는 뭐 윤석열을 감쌌으니까 넌 안 된다 그러면 홍준표는 이렇게 말하겠죠. 나는 윤석열 감싼 적이 없는데? 아, 이러면서 이 홍준표를 국무총리 시키려고 한다는 아, 그런 지금 설이 있습니다. 아, 그래가지고서 아, 지금 지선을 흔들려는 거죠. 어제도 홍준표가 대구 사람 아닙니까? 아, 그리고 또 대구에서 조금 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까지도 지금 꼼수를 부릴 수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경악할 만합니다. 홍준표 국무총리 시켜주면 잽싸게 달려갈 놈이죠. 자, 지금 이 영감탱이들 때문에 다 망하고 있습니다. 김종인 때문에 망하고, 홍준표 때문에 망하고, 아, 그 다음에 조갑제 때문에 망하고, 이 영감탱이들 저승사자가 어디까지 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강신업티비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